자, 십삼 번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A라고 하는 집합이 A, B, C, D고요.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집합은 놀랍게도 이 A, B, C, D에 그대로 K만큼 더해져 있는 상태래요. 이 그 집합들의 원소들에 정확하게 K만큼 동일하게 더해주고 있는 것을 B라고 하는 집합으로 갖고 왔대. 그런데 우리가 A와 B의 교집합이 얼마였대? 이와 칠이었고, 그 다음에 A, B, C, D라고 하는 원소의 합이 십이랍니다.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의 원소의 합이 네, 이것들 다 더해진 게 십이랍니다. 자, 그러면 재미나게도 물론 우리가 또 다르게 나온 게 A 합집합 B의 원소가 토탈의 합이 이십칠이 됐답니다. 그럼 쌤이 예제를 하나 보여줄게요. 잘 보세요. 여기서 이제 예제. 이걸 이해하면 쉽게 갑니다. 우리 엔에이 합집합 B는 어떻게 됐었어?
어, A M B 빼기 A
엔에이, 엔비 빼기.
A 교 B.
자, 이게 원리가 개수로서 치중돼 있지만 만약에 A의 집합을 어, 일, 삼, 오, 칠이라고 했고 B라고 하는 집합을 오, 칠, 이번엔 큰 숫자 십, 십사 규칙 없이 갖고 왔어.
네.
그럼 우리가 교집합은 오와 칠이 된 상황이 됐지.
네.
그럼 내가 이번엔 개수로 따지면 네 개, 네 개 더해서 두 개를 빼서 합집합은 여섯 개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게 이것의 원리였는데, 이 합집합을 방금 말했던 것처럼 원소들의 합이라는 규칙으로 갖고 와 볼게. 그럼 엔에이의 원소들의 합은 어떻니? 얘 네 개를 더해주면 몇 나와? 십육 나오네?
네.
그치? 그리고 이 네 개를 더해주면 어떻게 나와? 이거 두 개 더해서 이십사, 이거 두 개 더해서 십이, 이거 두 개 더하면 삼십육 나오네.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니? 오십이잖아. 근데 이게 A와 B의 합집합에서 모든 원소들을 더하는 것도 결국 얘네들의 원소들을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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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다고. 근데 내가 이 더하기 속에서 합집합을 할 때 오와 칠이라고 하는 중복의 숫자가 사실은 몇 번이 더해져야 돼? 한 번 더해줘야 되잖아. 오랑 칠은 하나의 원소로 봐야 되기 때문에 합집합에서는. 그럼 이 오와 칠을 한 번 빼준다 이거야. 그럼 오와 칠을 한 번 빼게 되면 십이를 빼게 되면 얘가 얼마 나오니? 사십 나오잖아. 그치? 그럼 실제로 합집합의 원소를 보면 일, 삼, 오, 칠, 십, 십사네? 이렇게? 그럼 얘 더해보면 이렇게 두 개 더해서 십, 이렇게 두 개 더하면 육, 이렇게 두 개 더하면 이십에 이렇게 더하면 삼십, 사십 딱 나오잖아.
그러니까 원리의 방식들이 동일하다고. 원소들의 합이라고 하던 거랑 집합의 원소의 개수로서 처리하는 방법들이. 왜 합집합이라고 하는 건 그런 내용의 취지란 말이야. 얘 동아리에 있는 원소랑 얘 동아리에 있는 원소를 더했대. 그러면 중복이 일어나는 걸 두 번 더한 거니까 한 번을 빼라 이거잖아. 그러면 모든 원소들의 합 또한 동일한 상황이라고요. 더하기로 치중된 거밖에 없다고. A 집합을 싹 다 더해, B 집합 싹 다 더해, 두 개 더해. 그런데 어? 교집합이 몇 번 더해졌어? 두 번 더해졌으니까 한 번 빼라 로 나온 내용들이라고요. 됐니? 그러니까 원소의 개수라고 하는 n에 대해서, 집합의 개수 n에 대해서만 처리가 되는 방식들이 아니라 지금 보는 것처럼 모든 원소들의 합에서도 규칙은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 이겁니다. 그럼 봐. 너희가 A, B, C, D의 합이 십이래. 이게 마치 엔에이와 똑같다고 생각하세요. 그럼 엔비는 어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에다가 뭐 하니? K가 몇 번 더해졌어? 네 번 더해졌잖아. 그렇잖아. 근데 그게 얼마래? 엔비가 얼마래? 안 나와 있네? 근데 A 합집합 B가 이십칠이라고 나와 있잖아. A 합 B의 토탈의 크기가 이십칠이라 돼 있잖아. 그럼 어떻게? 요 친구랑 얘 엠비잖아. 얼마야? 십 플러스 사 케이. 되니?
네.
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십이었고 사 케이 더해졌으니까 십 플러스 사 케이잖아. 이거 두 개 더하면 이십 플러스 사 케이인데 뭐 해줘야 돼? 야, 이거 교집합 두 번 더했어. 한번 교집합 빼. 교집합이 얼만데? 구잖아. 더해주면. 빼주면 그럼 얼마 나와? 십일 플러스 사 케이. 근데 그게 얼마가 돼야 된대? 이십칠이 돼야 된대. 그럼 넘겨줘. 십육은 사 케이, K는 그래서 얼마다? 사였다 이겁니다. K 구하라고 되어 있지 않니? 끝났어. 이렇게. 좋죠? 이, 이 월, 이거의 내용을 잘 이해하시면 쉽게 갑니다.